구약성경 사십삼 쪽에 있는 창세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라헬이 이르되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라헬의 시녀 빌하가 다시 임신하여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으매 레아가 자기의 출산이 멈춤을 보고 그의 시녀 빌하, 실바를 데려다가 야곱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였더니 레아가 이르되 복되도다 하고 그의 이름을 갓이라 하였으며, 함께 읽겠습니다. 레아가 이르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아멘. 네, 창세기 삼십 장의 말씀은 어떻게 이스라엘이 열두 지파가 되었는지에 대한 과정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막내 아들인 베냐민의 출생이 빠져있긴 하지만 나머지 열한 명의 출생에 대한 이야기가 잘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이스라엘의 기원에 알려주는 중요한 본문인데요. 이 열두 지파는 구약의 교회라고 할 수 있으며 또 신약 교회의 그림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참 당황스럽게도 오늘 본문에 나온 그 여인들은 어떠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아들을 하나라도 더 낳기 위해서 격렬한 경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과거 우리나라에도 아주 보편적인 현상이었습니다. 아들을 낳지 못하는 것은 칠거지악이라고 부르면서 여인이 존재하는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아들을 낳는 것으로 치부되는 시절이 있었습니다. 오늘날은 그렇지 않은데요. 오히려 딸을 선호하는 경향이 생겼고 또 독신으로 살면서 자기의 직업을 가지고 당차게 일하는 여성을 골드미스라는 그 이름을 부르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심지어 결혼을 하더라도 자녀는 필수가 아니라 선택이라는 낮은 출산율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러나 야곱 시대는 어땠습니까? 막대한 노동력을 필요로 하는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자녀가 많다는 것은 그 자체가 부의 상징이었습니다. 또한 그 아들을 통해서 유산을 상속받을 수 있었는데요. 따라서 아들이 없다는 것은 가문이 끊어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고 자신의 존재 자체를 부정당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러한 맥락 속에서 오늘 본문을 바라보아야 우리는 본문에 등장하는 여인들이 왜 그렇게 아들 낳는 것에 목을 메었는지를 잘 이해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렇다면 오늘 먼저 이 본문에서 강조하는 또 기억해야 될 사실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호소해서 단순히 자녀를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통해서 자녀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궁극적으로는 유다 자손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전 본문을 보면 레아는 남편에게 사랑을 받지 못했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레아에게 많은 자녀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반면 라헬은 야곱에게 사랑을 받, 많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한 명의 자녀도 없었는데요. 그러자 라헬은 야곱을 닥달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입니다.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 오늘 말씀은 라헬의 그 질투와 또 사회적 존경을 얻으려는 열망과 또 그리고 불임인 아내, 아내를 위하여 기도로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야곱의 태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모습은 갈등의 원인인 그들의 여종들을 통해서 내 자녀가 출산되는 원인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일 절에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죽겠노라라는 그 라헬의 말은 그녀의 극심한 번민에 대한 과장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지금 그만큼 힘든 상황에 직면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자식이 없으면 나는 죽은 자나 다름이 없다라는 말을 지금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남편의 사랑을 받고 있지만 그녀는 자녀가 없는 삶을 무가치하게 여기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창세기 삼십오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라헬은 막내 베냐민을 낳을 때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자녀를 줄 수 있는 능력은 지금 야곱에게도 또 빌하에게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생명을 주관하고 계시는 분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뿐임을 우리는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인 주권으로 그분의 백성을 부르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게도 이와 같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야곱은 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어떻게 보면 야곱의 말은 신학적인 확증의 말로 맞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하지만 무책임한 말로 그의 역할에 대한 포기를 선언하는 것으로 이해될 수가 있었는데요. 야곱은 자신이 어떻게 태어났는지 그 사실을 잊어버린 것 같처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나간 세월을 돌아보면 자기 아버지 이삭이 아들을 낳지 못했는데 무려 이십 년 동안 어머니 리브가에게 아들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리브가도 이삭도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신 것에 관하여 이것 때문에 다른 인간적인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요. 그들은 그 순간 어떻게 했습니까? 이삭은 리브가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분의 때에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셨고 마침내 에서와 야곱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야곱은 지금 무책임하게 하나님을 탓하면서 자신이 아내를 위하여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라헬 역시 시어머니 리브가의 간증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힘으로 아이를 가지려는 인간적인 방법을 지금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헬이 이르되 내 종 내 여종 빌하에게로 들어가라. 그가 아들을 낳아 내 무릎에 두리니 그러면 나도 그로 말미암아 자식을 얻겠노라 하고 그의 시녀 빌하를 남편에게 아내로 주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빌하가 임신하여 야곱에게 아들을 낳은지라. 아멘. 그렇게 라헬의 시도는 성공해서 그녀의 시녀 빌하를 통하여 단과 납달리를 낳게 되는데요. 육 절에 보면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하였으며, 또 팔 절을 보면 라헬이 이르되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 하고 그의 이름을 납달리라 하였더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보면 레아도 네 명의 아들을 낳은 후에 더 이상 아들을 낳지 못하게 되자 하녀인 실바를 통해서 갓과 아셀을 지금 낳고 있는데요. 중요한 사실은 그녀가 여러 가지 인간적인 시도를 다하고 난 후에 마지막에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라헬의 자녀들과 또 레아의 자녀들 모두가 하나님의 한 가족이 되게 하셨고 야곱은 열두 지파의 아버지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짧은 생각으로는 오늘 이 말씀이 잘 이해가 되지 않지만 라헬과 레아의 인간적인 방법을 선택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바와 같이 그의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말씀하신 대로 번성해가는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한 것 같은데, 내가 이룬 줄 알았는데 결국 내가 아닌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그들의 연약한 상황 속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며 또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와 그 방법을 신뢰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 이기심과 내 욕망이 아니라 믿음으로 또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이 없는 연약한 인생이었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이며 또 강권적인 택하심이요 성령의 역사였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우리의 죄악과 또 비참함을 인정하며 하나님께서 부르심은 그 부르심의 소망을 오늘도 기억함으로 내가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오늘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귀한 성도님들의 가정과 귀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람의 눈으로 보았을 때는 그들이 호소해서 단순히 자녀를 주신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와 방법 가운데 자녀를 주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며 오늘도 모든 상황 가운데 간섭하시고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성령의 역사를 기대하는 귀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과 비참함을 인정하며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망을 기억함으로 내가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